세슘에 오염되어 있는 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여행을 가는 건 괜찮을까요?
세계에서 가장 방사선에 민감한 사람들이 일본인들이, 왜냐하면 원폭 피해 당사국이니까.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나라에 왜 그렇게.
주일 한국대사관에서 공개한 지난 9일 우리나라와 일본 주요 지역의 방사선량입니다. 후쿠시마는 상당히 높지만 대부분 일본의 방사선량이 우리나라보다 낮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자연 방사선량 미치고 도쿄도 미친데 도쿄가 더 미치라는 겁니다. 후쿠시마 같은 경우 이제는 20km, 10km까지 들어가는 걸로 줄여서, 물론 일본 정부 발표니까 우리가 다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건 아니지만 적어도 100km 정도가 기본적으로 선진국이 생각하는 안전 반경이죠.
하지만 여전히 반론은 있습니다. 발표된 방사선량도 특정 지점에서 측정한 것일 뿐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주일 한국대사관에서 공개한 일본의 방사선량은 일본 원자력규제위원회의 측정 결과인데 이미 일본에선 일본 정부의 방사선량 측정에 대한 의혹 제기가 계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아는 동료도 가임기 여성인데 자기 한국에 돌아온다고. 왜냐하면 너무 일본의 오염이 심각하고 일본 정부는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고, 자기가 모니터를 해보니까 일본에 있는 농수산물이 오염도가 굉장히 심각하다. 그래서 못 있겠다.
일본의 방사능 오염 정도에 대한 전문가들의 생각은 왜 이렇게 나뉘는 걸까요?
어디가 심하냐? 얼마 이상이 심한 거냐? 그건 어차피 주관적인 표현 아닙니까? 방사능에 의해서 피폭을 받고 손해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만 돼도 야, 이거 높은 거 아니냐.
물론 일본 여행을 하면서 후쿠시마 원전 50km 안쪽을 갈 땐 별도의 식수나 음식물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는 전문가들의 견해가 일치합니다. 비수기라고는 하지만 수산시장 분위기가 너무나 썰렁합니다. 방사능 공포가 여기까지 밀어닥친 겁니다.
요새 갑자기 그러니까 진짜 타격 입어요. 막 영업집도 다 죽어 죽어 다 망하게 생겼어. 이제 안 산다는데 어떡해?
일본산은 수입 과정에서 방사능 검사가 이루어지지만 그래도 손님들이 안심을 못하자 자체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산이거든요.
아, 예, 예,
구미가. 그러니까 방사능 해가지고 검사를 해가지고 이상이 있으면은 체크를 해가지고선 저기 조처하는 거고 지금 이상이 없으니까요.
예. 보여주세요.
땅이나 놔도 아무 상관이 없이 그냥 저기 하는데 기분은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방사능이 있다 없다 그거를 체크를 하려면은 이제 고개에 대놓고선 그걸 이제 찾는 거죠.
근데 별로 차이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여기다 두는 거랑.
방사성이 없으니까.
명태 가운데 생태는 일본산이 유명하지만 들어오는 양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이날 들어온 일본산 생태는 겨우 50짝뿐. 쓰나미 전까지만 해도 하루에 2, 3천 짝씩 들어왔던 일본 생태입니다. 상인들이 두려운 건 단순히 일본산이 안 팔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샀는데 이게 일본산이면 어떡한가? 어떡하나? 내가 속아 산 건 아닌가? 그런 식으로 좀 불안해 하시다 보니까 저희는 전혀 이상이 없는 저희 나라 생선 자체도 안 드시는 그런 현상을 보였었거든요, 2년 전에.
11개월 된 딸을 둔 서은혜 주부. 서 씨가 만드는 이유식엔 절대 들어가지 않는 게 있습니다.
생선은 아직까지 아무래도 요즘에 방사능 때문에 <laughs> 좀 일본 해역에서 이제 거쳐온 거면은 아무래도 방사능에 피폭돼 있을 그게 좀 높아서
아이뿐만 아니라 서 씨도 생선을 입에 대지 않은 지 꽤 됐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laughs> 네.
그러면 언제부터 안 드신 거예요, 생선은?
생선은 아마 임신했을 때부터 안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아기 가졌을 때부터.
서 씨가 임신한 시점은 일본 원전 사고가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아무래도 남들보다 더 신경이 쓰였지요.
이것도 이제 인터넷에서 한번 <laughs> 검색을 해보고 이제 이거 특히 이제 젖꼭지 빠는 부분 이거는 고무재가 혹시 일본 생산일까봐 이제 문의를 했었는데 이거는 다행히 그냥 아니라고.
서 씨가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보리차를 고르던 서 씨가 어디로 전화를 합니다.
지금 안에 보리 그 알은 다 국내산이라고는 하는데 이제.